야, 스포일러가 이쁘다. 배기가 굵지 당연히 이거 N인데 N 라인 아니고 여러분 이거 진짜 N이에요. 조작부가 액추에이터가 하나 더 달려있죠. 요 rev matching도 마찬가지로 요 rev 버튼을 누를 때 핸들에 있는, 왜냐면 저희는 서비스 센터와 분쟁이 가끔 생겨요.
예.
분명히 초기 불량인데 하체 보자. 이게 차주분이 외부 검수는 다 하고 번호판 달고 오셨거든? 야, 배기음 봐, 배기음. 어? 왼쪽으로 붙여. 운전석 쪽으로. 운전석 쪽으로 붙여야 한다고. 한참 한 10cm 더 들어와. 자, 여러분 이게 아반떼 N입니다. 보기 힘든 차요. 보기 힘든 차. 날개도 있어. 야, 스포일러가 이쁘다. 각이 이렇게 전화가지고 옆에 이 각을 스포일러에다 똑같이 표현을 했네. 일단은 사장님 외부 검수는 사장님 하고 번호판 다셨으니까 저희는 하체를 좀 검수를 하고 문제가 있는 부분이 발견이 되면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번호판 이미 다신 후니까 사업소에 조치 받으시면 되세요.
예. 7단이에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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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뒤에 뭐 단차도 약간 있는데.
이 아반떼가 진짜 단차가 맞추기 힘든 차라.
예.
이게 자동차 회사들이 이 뾰족뾰족한 디자인을 잘 안 하는 이유가 단차 맞추기 힘들어서. 잠깐만, 마태가 조금 올려놓고 뒤에 라인 빼야 되니까. 응, 땡겨.
해주실 수 있으려나요? 이거 뭐야?
컴퓨터요?
조립 PC인데 쿨러인가 뭐 아들놈이가.
이게 뭐예요? 응? CPU 쿨러네?
예.
이거 조금 이따 차 넣고 가면.
예, 예.
네.
차근히.
네.
영상을 보니까 잘 찾아오셨는데?
<laughs>
진짜 차도 하고 컴퓨터도 하고.
때마침.
때마침 그 사장님 영상을 지금 올리셔가지고.
예. 아, 네네. 일단은 작업할 거 다 정하고 작업하면서 그 사이에 좀 봐드릴게요.
예, 예.
근데 컴퓨터 다시 올 분해할 수도 있어요, 사장님.
예, 예.
그냥 올려봐요, 살살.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자동차와 컴퓨터를 같이 보는 날이. 아, 요즘 다 풀 커버예요.
카니발도 풀 커버야?
다 카니발도 풀 커버지. 오, 오, 씨. N은 N이다. 듀얼 마우라네. <laughs> 자, 여기서 일단은 여러분 오늘 하체 검수부터 좀 하고 아반떼 N에 대해서 약간 이제 차 구경도 좀 할 겸 작업도 좀 할 겸 해서. 아, 차가워 등야 뭐야. 아, 에어컨 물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laughs> 아, 배기, 어휴, 야, 물 떨어져. 아, 예. 저희 에어컨 물. 배기가 굵지 당연히 이거 N인데 N 라인 아니고 여러분 이거 진짜 N이에요. 2.0 터보 N. 근데 바닥에 이제 전부 다 카바가 돼 있고 엔진 밑에 여기만 카바가 없어요. 이거 아반떼는 다 없어요, 여기가. 그건 그러려니 하고.
열기 빠지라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미션이 바로 엄청 뜨거워질 테니까. 얘는 고성능 차잖아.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누유부터 좀 확인을 좀 하고요. 누유가 없다라고 하면 어차피 지금 검수는 차주분이 하고 인수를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요한 포인트만 좀 확인해 드리기로 합니다.
대용량 원피인가?
대용량 원피. 요 안쪽도 저기도 저쪽에 배선 처리가 저기 물 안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자, 브레이크가 대용량 1P 하이수가 엄청 큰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
이만해, 이만해.
배기도 굵고 브레이크도 지금 디스크가 355 같은데? 브레이크 쪽은 조립이 잘 되어 있는가?
어?
왜?
PS4 들어가네?
뭐가 들어가?
타이어 PS4 들어가는데?
얘네 파일럿 스포츠 4 들어가.
이렇게 PS4.
나도 PS4 쓰는데.
형 나도. 내 차도.
라지에터 쪽 조립을.
<laughs>
자, 일단은 엔진 밑에는 조금 들여다 봤고요. 요 브레이크 안쪽이랑 조인트 쪽, 등속 조인트랑 이쪽 허브 쪽 조립을 좀 봐야 됩니다. 허브 쪽에 문제가 있는 차들이 가끔 있어요. 많지는 않고 진짜 어쩌다 한 번인데, 만태가 노란 걸레 좀 하나 가봐라. 이쪽도 허브랑 안쪽이랑, 예, 조인트부 누유는 없고요. 비춰봐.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다. 뭐가 살짝 묻어있걸래. 밑에서 튄 물이다. arm 쪽도 얘네는 마운트가 조금 더 다르다, 아반떼랑. 요 안쪽에 코팅이 요 밑에 쪽은 조금 덜 되어 있거든요. 요런 부분은 조금 개선을 해줬으면 싶고, 보면 코팅이 여러분 이쪽 끝과 이쪽은 돼 있는데 요 사이가 지금 코팅이 없어. 여기 조금만 더 이런 데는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고. 아, 차가워. 자, 뒤로 가자. 뒷브레이크도 좀 보자. 어차피 검수 빨리 하고 내리고 작업부터 해야지.
어? 여기 뭐 센서가 달려있네? 아, 스포츠 모드 이거 좀 빡 끼고 그건가?
이거 가변 쇼바니까 스포츠 모드 누르면 이 쇼바 압이 변할 거야. N 모드 있지? 정확히 말하면 얘는 스포츠 모드가 아니라 N 모드. 그러니까 쇼바가 보면 여러분 이렇게 조작부가 액추에이터가 하나 더 달려있죠? 보고. 예, 대부분 요즘은 이렇게 커버가 다 돼 있어서 저기 와이어 지나오는 곳은 커버 위에 플라스틱 커버가 또 있네요. 이 커버 안에 저기 유압 라인 지나오는 곳은 요 커버 안에 지금 플라스틱 라인이 또 있어. 이중 커버야. 괜찮다. 어휴, 신경 좀 썼는데. 사장님 차가 얼마예요?
요거 수동으로 옵션 4개 포함해가지고 3,500.
예, 3,500이요? 아, 그러면 이 정도 해줘야 돼. 차가 비싸네.
아니지. 형, 풀옵션이 얼마인데?
어? 아, 그렇기는 한데.
이 정도면 다 살만하죠.
야, 스포일러 진짜 이쁘다. 그 아반떼 그 문짝에 있는 각을 스포일러에다 표현을 다 해놨어. 요렇게. 야, 아반떼랑 요즘 나오는 현대차들 이렇게 각이 져 있는데, 야, 요 스포일러 탐나지 않냐? 이쁜데? 차 안으로 갖고 들어와.
차 다르죠? 내리자마자 바로.
와, 후냉각 들어가는 거 봐. 바로, 바로 팬이 후냉각을 해버리는데? 좋은데.
네, 요거 요즘 차들 다 그래요.
내 차도 하긴 하는데.
좋더라고.
자, 우리 아반떼 N을 작업하기 전에 차주분의 허락도 맡았겠다. 살짝 구경을 좀 해볼까요?
번호판은
나와도 된다고 하셨어. 야, 이게 만태가 일로 와봐, 앉아봐. 예, 요거 임시로 끼고 오신 거죠?
예.
예, 시가잭 빼면 되고 요거는. 야, 그때 우리 아반떼 CN7 영상에서 내가 여기다가 뭐 버튼 들어갈 거라고 예언했다가 N9에서 바로 들어갔잖아. N에서 또 빠졌어.
근데 없네.
없어. 왜냐면 드라이브, 아니야, auto도 없어.
아, 이게 그걸 스틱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드라이브 모드가 열로 다시 내려와 버렸어.
아, 그래?
일로. 자, 아반떼 N인데 지금 이렇게 보면 실내 포맷은 기존 아반떼랑 동일하죠. 근데 핸들이 뭐가 달라. N. 그 다음에 요거 원래 이게 auto에는 DCT에는 여러분 여기가 무슨 버튼이게?
몰라?
NGS, N Grip Shift라고 해서 출력을 일시적으로 잠깐 올려. 좀 더 한 몇 초라고 했다? 시간이 좀 제한이 있는데 올려. 근데 지금 수동 버전에는 여러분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 REV. 이게 뭐야 약자?
몰라?
Rev matching.
몰라?
에이씨, 카메라 잡아. 자, 이 수동에서 여러분 이제 내가 지금 수동을 못 모는 몸이긴 한데
아, 레벨 배치? 아, 이해했어요.
Rev matching. 자, 고단에서 3단에서 2단으로 내려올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은 악셀로 RPM을 조정한 다음에 rev matching을 하고 딱 변속을 해줘야 가속력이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 rev matching 버튼을 누르면 같이 그걸 기계가 auto로 한다는 거야. 자동으로 rev matching 변속만 하면 되게.
약간 이제 레이스 용어로 말하면 heel and toe?
그렇지. Heel and toe 같은 거를 차가 해주는 거지.
<laughs>
Heel and toe를 보통 사람이 하는데 요렇게 내 발 찍어봐. Heel and toe가 뭐냐면 heel 뒤꿈치, toe 앞꿈치, heel and toe.
그거를
Heel and toe로 동시에 페달 두 개를 밟는다는 얘기예요. 클러치는 왼발이 밟아야 하니까 오른발로 heel and toe 양쪽을 동시에 밟으면서 rev matching을 하고 변속을 해주는 건데 얘는 그걸 기계가 해준다는 거다.
편안하게 변속을 해도 그게 된다.
그렇지. 이렇게 보면 기아 풀려있지? 배기음이 어휴, N이요, N. 야, 배기음 마음에 들어 난.
사요?
이거 봐봐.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 N이라고 하면 계기판에 나는 옛날 그 내가 N9 때도 얘기한 적 있지만 BMW M처럼 뭔가 좀 N의 글자가 나왔으면 싶었거든. 근데 디스플레이에는 여기에는 뭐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다 N 같은 화면 띄우는 게 있지 않던가? N 모드 이게 좀 달라. 짠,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RPM 속도, 그 다음에 오일 온도, 냉각수 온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고성능 차에 필요한 게이지가 몇 개 있어요. 그지? 네 차에도 달려있잖아.
네.
뭐야?
수온, 그거, 연료대, 거기, 엔진, <laughs> 그거 오일, 온, 배기온, 배기온,
수온, 오일 온도, 또 배기온, 또
그 다음에 뭐야?
유압계.
유압이요? 아, 그것도 달려있죠.
유압계까지. 그런 모든 게이지들이 얘는 보면 요즘 차들은 늘 게이지 넣을 데 없잖아. 솔직히 우리 옛날 차처럼 여기다가 게이지 땅 땅 땅 세 개 막 투스카니 매달듯이 매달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 디스플레이에 통합돼 있는 AMG 스피드웨이, 영암, 인제, 태백, 우리나라에 있는 서킷들은 전부 등록이 돼 있어서 거기를 달릴 때 이제 랩이랑 이런 걸 체크할 수가 있는 거야.
아, 진짜요? <laughs>
이 순정 내비 GPS가 해당 서킷을 인식하면 그때부터 돌아가. 지금 서킷에 내가 어디 있는지 나온다고.
오. 아, 그러니까 이게 서킷이길래 이게 왜 있나 했는데.
이게 누르면 지금은 우리가 이 서킷 안에 있는 게 아니니까 인제에 있다고 치자고. 근데 진짜 네가 인제에 가서 이 모드를 키게 되면 GPS가 인제 서킷임을 인식하면 이게 나온다고. 네가 저걸 어떻게 돌았는지, 랩을 얼마나 돌았는지.
이거
이게 쇼트코스, 이게 풀코스잖아. 인제는 쇼코스, 풀코스 다 저장돼 있어. 자, 옆으로 돌아오면 <clears throat> 여기 모드 변경 여기서 돼요. 노멀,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핸들도 스포츠 플러스, 노멀. 여기서 touching이 돼. 서스펜션도. 아까 그래서 뒷서스에 액추에이터가 있었던 거야.
아.
요 rev matching도 마찬가지로 요 rev 버튼을 누를 때 핸들에 있는 rev matching의 밀도를 얼마나 타이트하게 해주느냐를 정해주는 거지.
그러면 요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걸 세팅을 할 수 있는 거네?
그렇지.
그럼
기본적으로 돼 있기도 해. 여기 보면 커스텀이 아니라 두 가지를 저장해놓고 스포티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에 만약에 이제 서킷이 들어가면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이게 세팅을 하고.
그렇지. 딱 세팅을 해갖고 배기 모드도 이렇게 하면 좀 조용해질걸? 그러니까 이제 현대에서 N에다 넣고 싶은 고성능의 그런 어떤 기본 기능들은 다 만들어 놓은 셈이에요. 이 기본적인, 자, 지금 보면 rev도 여기 떠. 회전수도 뜨고 냉각수 온도 올라가지. 바로 악셀 밟으니까. 브레이크도 내가 지금 밟으니까 압이 뜨지. 얼마나 밟았나.
네. 좋다. 여기 랩 타이머도 다 나오고 좋다.
여기는 수동 측정도 되고, 네가 인제나 이렇게 등록된 서킷이 아닐 땐. 그리고 가속 테스트도 0, 100, 0에서 100까지.
아, 여기 가속 테스트도 있네.
0, 160이면 더 올려서 뭐 100, 0, 160. 이건 100마일. 미국 애들은 이렇게 재잖아. 0, 100마일을. 한국은 0, 100.
야.
요것도 다 돼. 차량 속도가 초기 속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시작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네가 이 상태에서 이제 악셀을 땅 치면 이게 타이머가 돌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뭐 이렇게 따로 이렇게 측정하는 거나 게이지를 달거나 뭐 그렇게 해서 했는데.
달거나. 내 차도 랩 타이머랑 이런 기능들은 요 안에 통합이 돼 있거든. 계기판 안에. 근데 이렇게 별도의 디스플레이에 모드로 뜨진 않는다는 거지. 이게 아반떼 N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저희가 CN7 할 때는 사실 내부 장비는 다 보여드렸잖아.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봐봐, 만태가. 여기 찍어봐. CN7하고 다를 게 없어요. 다를 게 없어.
안에 내부는 똑같아요? 거의.
여기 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바뀌는 것조차도 똑같아요. 에코, 노멀, 스포츠가 있어.
그러네.
근데 N 모드는 여기 따로 있다는 거지.
이렇게 N 모드. 요걸 누르면 이제 N으로 바뀌어.
아, 또 틀리게 되네.
계기판에 내가 N 띄우라고 했던 얘기가 이거야. N 라인에는 없는 N만의 기능이었던 거야. 이 N을 풀면, 그러니까 계기판이 요 N 모드를 누르면 바뀐다는 거지. 그래서 핸들에 요 버튼이 두 개가 더 있는 거다. 야, N 모드 계기판 근데 너무 이쁘다. 터보 압력도 있고. 이렇게 보면 토크 올라가잖아. 내가 스로틀을 열은 양에 따라서. 자, 아무튼 이 아반떼 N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리자라고 하면 사실 CN7과 다른 점은 요 정도예요. 왜냐하면 실내 공간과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해. 아, 밖에서 보니까 이게 더 심하네, 사장님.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요 벌어진 라인이.
예.
그리고 사장님, 지금 사장님 핸드폰을 죄송하지만 잠깐 꺼내셔가지고 지금 사진을 한번 남기시죠.
예. 예.
왜냐하면 썬팅하다가 건드렸다 라는 말을 하는 수도 있긴 있어요.
예. 예. 예.
서비스센터가.
예.
창문을 올리고 찍고, 자, 이렇게 벌어진 부분을 딱 포인트로 찍으시고, 제가 손으로 가리킬까요? 찍으시고, 왜냐하면 저희는 서비스센터와 분쟁이 가끔 생겨요.
예. 예.
분명히 초기 불량인데 뭐 블랙박스를 달다 그랬네, 뭘 하다 그랬네, 막 그런 불량이 생기니까.
예. 예. 예.
자, 이렇게 창문을 요만큼 닫으면 딱 표가 나죠. 이렇게 새 차 하자 발견되면은 참 속상한데.
예? 아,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래도 사장님, 저희가 도장면 같은데 하자면 정말 저기 속이 쓰린데 이런 거는 부품 교체로 해결되는 거니까 큰 하자는 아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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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히 하자라고 생각할 것도 없는 수준이죠.
예.
엄밀히 따지면
크게 안전에만 그런 하자는 아니에요.
안전엔 아무 지장 없는 거니까. 자, 그럼 이제 썬팅할 준비를 하고 썬팅지를 고르고 그 다음에 작업을 들어가고, 블랙박스는 가져오신다고 했죠?
예, 예.
줘보실래요? 자, 일단은 차주분이 사오신 4채널 블랙박스 좀 한번 사이드 카메라를 봐야 되니까. 아, 개선이 됐네. 자, 이제 아반떼 N 썬팅 준비가 다 끝났어요. 근데 여기는 저 여러분 보면 좀 더 특이한 게 있죠. 저희가 이걸 만들어서 꽂아놨어요. 왜 그러냐면 아반떼 CN7이 특징적으로 요 양옆이 썬팅지가 되게 안 들어갑니다. 그걸 힘으로 우겨 넣으면 썬팅지가 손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넣기 위해서 약간의 좀 트릭을 쓰는 거야 지금. 저런 거 우리가 만들어서 팔까 나중에? 여기에 불 들어오는 건 아니겠지? 그냥 뜯어도 되겠지? 뜯어볼까? 아, 부려먹을까? Come on come on. 햄버거 사줘놓고 다 부려먹어야지. 뜯어요.
네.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뜯어요. <laughs> 부려먹자. 와, 부려먹자. 만태이 형 나 힘들어. <laughs> 해줄걸? 아이고, 내가 클러치 안 밟고. 안 부러지게 뜯으면 되지, 이 양반아. 아이고, 저 정비사가 저
타이어 프로에서도 오라요 지금. <laughs>
에휴. 자, 그러면 이제 보조 배터리 준비는 다 됐어요. 여기 다 탈거해 놨고 썬팅 끝나면 이제 전자장비는 싹 심도록 합시다. 요만큼만 뜯으면 돼요, 아반떼는.
꿈 같은 얘기.
야, 내가 아니 그게 아니고 오늘 저녁에 로또 되면 당장도 가능해.
꿈 같은 얘기지.
응?
그러니까 꿈이잖아.
그러니까 꿈이지.
로또 되는 게 꿈 아니야?
꿈이지.
딴 거로.
자, 여러분들은 이제 이게 뭐 하는지 다 아실 테죠.
근처에 로또.
우리 섬즈공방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게 다 이제 내가 한 20번 가까이 설명을 했으니까. 자, 유리 곡면에 맞춰서 필름을 이렇게 성형을 해주는 거예요. 썬팅을 밖에다 하는 과정이 아니라는 점. 이거 돌돌 말아서 안에서 갖다 붙일 거예요. 자, 이제 보호 작업도 다 끝났고 썬팅을 옆에랑 앞에랑 시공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금방 하고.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작업 과정은 이번에는 최소화 할게요, 영상을. 진짜 우리가 아까 차 하부 점검하고 안에 실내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느라 영상이 너무 길 것 같아. 그리고 썬팅 블박 보조 배터리 우리가 자주 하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일 시키고 이렇게 구경합시다. 아이, 좋네. 이 사장 노름 좀 하자고. 사장이니까. 그것이 사장이니까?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썬팅을 다 시공을 해야 되고, 어우, 이게 지금 영상이 지금 내가 아직 편집을 안 해봤잖아요. 근데 이게 느껴지는 감이라는 게 있어요. 유튜브를 내가 500편을 올려보다 보니까 이쯤 되면 이미 영상 20분 나왔어. 야, 빨리 하란 얘기야. 16배속으로 일해 빨리. 저희가 작업을 할 때 필러에다 이걸 보호해 놓는 이유는 지금 차주분이 여러분 물어보셨으니까 알려드리자면, 저희가 일을 하면서 이렇게 팔이 지나가고 옷이 쓸리고 전선이 지나가고 할 수도 있는 자리들은 이 페인트에 세차에 상처를 낼, 스크래치를 낼까봐 보호를 해놓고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비누곽을 올리고 필름을 올리고 걸레를 올리잖아요. 그러니까 새 차니까 여기에 필름 페인트에 상처가 날까봐 최대한도로 보호할 수 있는 건 하고 하는 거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여기도 필름을 성형할 때 저희가 가까이 붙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붙기 때문에 혹시나 우리 옷에 쓸려서 상처가 날까봐 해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 차는 새 차든 중고차든 간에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차에 손상을 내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요렇게 돌돌돌 안에서 피면은, 돌돌돌 말아서 안에서 피면 필름이 방향이 바뀌어서 요렇게 펴집니다. 예쁘게. 요렇게 해서 요걸 이제 덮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서 이제 딱 눌러주는 거죠. 썬팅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자라고 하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래요. 자동차에서 전기적으로나 기계적으로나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오디오도 아니고 내비도 아니에요. 이거 블랙박스도 아니고. 근데 시공을 하는 과정은 뭐 내비 블랙박스보다 훨씬 조심스럽고 어려운 작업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 넓은 면적을 붙이면서 우리 여러분 그렇잖아요. 핸드폰 필름을 붙여도 기포랑 먼지가 들어가잖아. 근데 이 넓은 필름을 붙이면서 기포랑 먼지가 없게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은 거죠, 그 부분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쪽 업계 일을 가르칠 때 블랙박스가 제일 가르치기 쉽고요. 그 다음에 내비가 가르치기가 쉽고, 어려운 걸로는 썬팅이 가장 오래 걸리는 겁니다. 이렇게 가르치기가 지금 다 끝났잖아요. 가르치기가 썬팅이 제일 오래 걸리는 거예요. 요런 점박이까지 썬팅을 다 덮어주는 것도 이제 누르는 것도 알려줘야 되고, 여기를 이렇게 썬팅을 파버리면 썬팅을 시공하기 쉬운데 영 모양새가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덮어야 되고, 요런 부분도 조금 더 신경을 쓰게 가르치다 보면 썬팅 가르치는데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 안 그래? 과거에 스승, 네가 하늘 2호의 썬팅 스승이었잖아.
아닌데요?
썬팅 네가 가르쳤잖아, 형식이한테 처음에는.
이제 배우고 있는데요?
된다. 아, 지금은 거꾸로지.
<laughs>
걔가 썬팅만 하니까.
전 다시 배우고 있는데요?
지금 거꾸로인데.
그 형도 자꾸 새로운 거를 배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새로운 기술은 계속 발견이 되고, 우리도 하다 보면 새로운 방식이 자꾸 나와요.
어?
여러분 이게
제가 썬팅에 대해서 하나 말해드릴게요. 썬팅이 가장 처음부터 접근하기 쉬운데 가장 어려운 거예요. 지금까지 배우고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12년째 기술자가 되는데
네. 이게 끝이 없어. <laughs>
마찬가지로 레버 버튼을 누를 때 핸들에 있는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썬팅이라는 거죠.
썬팅은 이게 아, 나 이 정도 엄청 잘해.
레버 매칭의
그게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더 잘하는 방법이 나와.
그렇죠. 새로운 기법이라든지 그런 거를 꾸준하게 이제 연습을 하고 다른 방법도 해보고,
유리와 필름의 부담을 덜 주는 새로운 방법은 계속 나와, 하다 보면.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써보고, 그것도 이제 그게 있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설치해서 잘 되는데 어떤 사람은 또 안 돼. 그거 이제 자기에 맞는 거를 또 찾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 또 설명을 드리자면, 한 가게에서 두 명이 일을 합니다.
진짜 어려워.
섬즈랑 하늘 1호가 일을 해요. 근데 썬팅을, 제가 썬팅을 하는 영상도 많이 있잖아요. 썬팅과 저 친구가 썬팅하는 방법, 제가 썬팅하는 방법은 늘 다릅니다. 한 가게에서 일을 해도 달라진다는 거지. 이게 썬팅의 어떻게 보면 만태가 재밌는 점이라고 해도 되겠다, 그지?
뭐,
신기하고 매번 그러니까 다른 거를 발견하게 되는 게 매번 좀 새로운 점이지.
저 썬팅은 이제 마스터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N에다 넣고 싶은,
제 생각으로는.
아유, 그런 건 없어. 어떤 기술이던 썬팅뿐만이 아니야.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아반떼 N 썬팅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어디야? 가장 어려운 게 어디야? 앞, 뒤야. 그죠? 전면과 후면의 썬팅이 다 끝났어요. 요거는 이제 금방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썬팅 블랙박스 한 영상은 많이 보여드렸어요. 지난번에도 많이 보여드렸고, 블랙박스 선은 당연히 부직포로 감아서 옆으로 넘어오고, 이게 또 아반떼도 현대차잖아요. 동일한 방식을 취할 겁니다. 차주분이 4채널 블랙박스를 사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 틈을 타고 넘어오진 않을 거예요. 여 밑에 보면 현대기아는 여기 보면 서비스 홀이 있습니다. 홀.
이 홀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그러니까 이쪽에 선이 노출되지 않는 방법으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4채널을 장착할 때 현대기아차는 꼭 그 점에 유의해 주시고요. 여러분들한테 영상 길이 조절 차원에서 못생긴 얼굴은 이만 좀 물러가겠습니다. 내가 잘생겼으면 영상을 1시간씩 찍을 텐데 그건 다 다음 생에 가능한 걸로.
이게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섬즈공방의 토요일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요. 4시야? 어휴. 자, 여러분 지금 썬팅 필름 좀 재단하는 사이에 막간 손님 컴퓨터 좀 봅시다. 뭐 근데 안 된다고 하시는지. 일단 CPU 쿨러는 없고 5600.
쿨러는 이쪽에. 예.
예. 보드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예. 보고 싶은 게 이게 지금 원래 쓰던 컴퓨터에다가 메인보드하고 CPU만 지금 자제분이 바꾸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바꾸려고 하는데 지금 메인보드만 장착.
오, 이거 잠깐만요. 기본적으로 메인보드 모델명을 좀 봐야 되고. 애기 게임하는 거죠?
그렇죠. 주로.
아, 이게 모델명이 뭐냐? 어로스. 이래갖고 돌아갈려나 모르겠는데. 이 상태에서 쿨러를 세워놓고 설치해야 된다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이거 눕혀놓고 하면 좋은데 처음에 할 때 했어야 돼서.
쿨러요?
할 때 했어야 되는데 지금 세워놓고 해야 되는, 잠시만, 그 살살 빼도 되거든? 근데 이게 설치가 가능할지는 별개의 문제라.
예.
틈이 좀 좁아요? 네.
이렇게 가다가 앞차 때려박아서.
아이, 그럼요. 남자애들 다 사고 한 번씩 치는 겁니다.
예.
이건 사고 축에도 안 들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예.
예. 애기가 그래도 지가 해보겠다고 한 게 얼마나 가상해.
예.
는데, 아, 이런 AMD는, 오, 아이고, 야, 이거 이런 타입이었어? 이게 쿨러마다 사실 방법이 다 달라서요.
예.
<laughs> 애기들이 헷갈려 할 수도 있어요.
예.
저희도 맨날 뭐 컴퓨터 만지는 사람들도 헷갈리는데.
태연아, 지금 사장님이 그 장착은 일단 하는데 파워 있지, 파워.
네, 네네.
스피커폰 켜주세요.
네네, 그거 들었어요.
여기 스피커폰으로 지금 이야기 잠깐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지금 쿨러랑 다 꽂아 드릴 수는 있는데 요거 파워 교체하기 전에는 게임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파워가 지금 너무, 예, 부족해갖고, 예,
들었어요. 근데 혹시 그 파워를 교체하려면은 몇 와트 이상으로 사야, 600와트 이상으로 사면은 다 괜찮아요.
600 이상으로. 예, 왜냐면 지금 그래픽카드가 1050이잖아요, 친구.
네네. 네네.
예, 1050으로 그대로 쭉 가실 거 아니잖아요.
네네.
나중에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100% 하실 테니까.
나중에.
<laughs> 내가 취향을 아니까 이걸 이렇게 손댄다는 건 그래픽카드 나중에 손대게 돼 있어요.
네네.
그거 감안해서 600W 이상으로.
네네, 맞아요.